안녕하세요. 인생 꿀정보입니다. 요즘 에어컨 안 틀면 하루도 버티기 어렵죠? 그런데 아무 때나 틀면 전기세 폭탄 맞기 딱 좋습니다. 오늘은 에어컨을 언제 어떻게 틀어야 전기세를 반으로 줄일 수 있는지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름철 전기요금 걱정, 사실 누구나 하게 되죠. 근데 이걸 무조건 덜 쓰면 된다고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 전기요금은 사용하는 시간대에 따라 부과 단가가 달라지기 때문에 언제 트느냐가 얼마를 내느냐를 결정짓는 핵심이 됩니다. 전문가들이 가장 조심하라고 하는 시간, 바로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입니다. 이건 전력 피크타임이라고 부르는데요. 모든 가정, 사무실, 상가가 전력을 많이 쓰는 시간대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엔 전기요금 단가 자체가 가장 높게 책정돼 있어요. 예를 들어 같은 한 시간을 켜더라도 오전 여덟 시에 튼 에어컨과 오후 세 시에 튼 에어컨은 요금 차이가 꽤 큽니다. 이건 에어컨의 효율 차이 때문이 아니라 요금 계산 방식 자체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골든타임은 오전 아홉 시 이전, 그리고 저녁 여덟 시 이후입니다. 이때는 전기 사용량이 분산돼 있어 요금 단가가 낮고 실내 온도도 조금 떨어져 있어서 냉방 효율이 훨씬 좋습니다. 그럼 또 이런 생각 드시죠? 아침에 시원할 필요가 있어? 밤에는 오히려 덜 덥잖아. 그런데 중요한 건 에어컨은 처음 켤 때 가장 많은 전력을 씁니다. 처음에 실내를 시원하게 만들어 놓고 그걸 유지하는 데 필요한 전기는 의외로 많지 않아요. 그래서 시작 타이밍이 중요한 거죠. 이제 설정 온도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나는 더우니까 이십이 도, 이십삼 도로 맞춰야 돼. 이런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냉방이 아니라 전기세를 내리는 쇼트트랙입니다. 이십사 도 이하로 설정하면 소비 전력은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합니다. 전문가들은 이십육 도를 가장 이상적인 설정 온도로 봅니다. 여기에 절전 모드 또는 자동화로 모드를 함께 쓰면 냉방 효과는 충분하면서도 요금은 크게 줄어듭니다. 리모컨도 그냥 누르지 마세요. 오토, 스마트, 에코 같은 기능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모드는 실내 온도와 습도를 자동으로 감지해서 필요할 때만 컴프레서를 돌려주는 기능이에요. 쉽게 말하면 과하게 돌리지 않고 똑똑하게 유지해주는 기능인 거죠. 실제로 한국에너지공단에 따르면 이 기능을 제대로만 활용해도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전력 사용량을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외출할 땐 어떨까요? 잠깐 나가니까 꺼야겠다라고들 하시죠? 그런데 인버터형 에어컨의 경우 처음 전원을 켰을 때가 전력 소모가 가장 큽니다. 그래서 한 시간 길어야 구십 분 이내의 외출이라면 오히려 켜두는 게 전기요금을 아끼는 길입니다. 다만 자리를 오래 비우는 경우에는 꺼야겠죠. 하지만 단순히 외출 시간만으로도 절약이냐 낭비냐가 갈릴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해 두세요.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우리 집 에어컨이 인버터인지 아닌지 어떻게 아냐고요? 간단히 구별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째, 리모컨이나 제품에 인버터라는 단어가 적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요즘 나오는 대부분의 에어컨은 인버터 표시가 있습니다. 둘째, 실외기를 켰을 때 돌아가는 소리가 크고 일정하면 비인버터. 조용하게 돌거나 돌아다 말다를 반복하면 인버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도 헷갈린다면 에어컨 설명서나 제조사 홈페이지 모델명을 검색하시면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바로 제습 모드입니다. 제습 모드는 전기 덜 먹는다, 이 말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사실 냉방과 제습의 소비 전력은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냉방으로 온도를 낮춘 뒤 그걸 유지하기 위해 제습으로 전환하는 방식은 효과적입니다. 단독 사용보다는 병행 전략이 더 유리하다는 거죠. 이제 실생활 꿀팁 정리해 드릴게요. 바람 방향은 꼭 천장 쪽에서 바닥으로 향하게 설정하세요. 냉기는 아래로 가라앉기 때문에 공기가 고르게 퍼지고 더 빨리 시원해집니다. 에어컨 필터 청소는 이 주에 한 번. 먼지가 쌓이면 냉방 효율은 떨어지고 전력 소모는 올라갑니다. 암막 커튼, 문틈막이는 필수입니다. 외부 열기를 차단해줘서 냉기 손실을 줄여주니까요. 선풍기와 함께 쓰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설정 온도를 일에서 이 도 높여도 공기를 순환시키면 체감 온도는 그대로거든요. 오늘 이야기 정리하자면 에어컨을 아끼는 것보다 똑똑하게 쓰는 게 진짜 절약입니다. 시간, 온도, 모드, 생활 습관 이 네 가지만 잘 조절해도 전기요금은 충분히 관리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정보 혼자만 알지 마시고 가족, 친구, 지인분들께도 공유해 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이 여름 시원하고 똑똑하게 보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인생꿀 정보였습니다.